겨울에 스키장 가고 싶은데 뭐 입을지 고민이신가요? 이건 제가 디자인한 브랜드의 favorite 자켓이에요. 스키장에서 입어도 되고 평소에 스트리트로도 아주 좋아요. 슝슝 달리면 너무 신나요. 저는 키가 백육십칠 센티미터인데 L 사이즈 입었어요. 모델 형아 누나들이 입은 사진도 보여줄게요. 오늘부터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 중이에요. 육십 퍼센트나 세일 중이에요. 엑스라지도 하나 남았어요. 일본에서 구매해주신 고객님의 후기예요. 어, 사이즈감도 멋지고 무엇보다 원단이 두껍고 따뜻하고 움직이기 편하고 실루엣도 멋지고 디자인도 최고래요. 이 자켓은 조금 얇고 부드러워서 평소에 더 많이 입었어요. 다행히 라지가 몇 개 남았어요. 이 varsity 자켓도 진짜 너무 예뻐요. 미안해요, 품절이래요. 이 varsity 자켓은 지금 살 수 있어요. 블프 이벤트는 오늘부터 일주일간만 진행해요. 이 트레이닝 세트 너무 예쁜데 모델 컷 촬영을 아직 못했어요. 비에스래빗 닷 컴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지금도 계속 품절이 나오고 있어요.